온라인 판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게 키워드를 잘 넣어야 되나? 이런 게 일단 떠오르거든요. 실제로 온라인 판매를 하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건 뭐예요?
상품이요. 물론 키워드로 노출은 시킬 수 있잖아요.
네.
근데 노출시키고 들어와서 가격도 나쁘지 않으면 상품 상세 페이지 보고 구매 전환이 일어나는 이 3단계잖아요.
네.
근데 이제 예전같이 그런 좋은 키워드들이 남아나질 않았어요.
아, 네.
셀러들이 엄청 늘어나서 좀 좋다 싶어서 들어가게 되면은 그 키워드에 또 주렁주렁 달려있고 셀러들이.
음,
그래서 결국에는 적당한 광고비를 효율적으로 쓰시면서 괜찮은 상품을 갖고 와서 클릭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는 썸네일을 제작을 해서 들어왔을 때 상품 상세 페이지로 고객을 마지막으로 설득을 하면서 구매 전환을 이끌고, 그리고 난 다음에 고객이 샀으면은 구매 후기까지 유도해갖고 평점도 나쁘지 않게 받고 해갖고 더 페이지를 앞으로 오게 하는 수밖에 없는 거죠.
네. 네. 음,
한 4년 전, 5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키워드만 잘 잡아도 꾸준하게 팔렸어요.
네.
광고를 특별히 걸지 않더라도.
음,
근데 이제는 그런 시대는 끝났거든요.
음,
효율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객단가가 너무 낮은 상품은 광고를 한번 걸게 되면은 한 번 클릭당 막 1,000원, 2,000원씩 빠져버리니까 이거 하나 팔아서 2,000원 남는데 <laughs> 그런 경우도 더러 있어요.
네. 음, 음. <laughs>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럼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커뮤니티를 조금 운영하고 있고 15년 동안 사업을 해온 유튜버이자 사업가 투트랙이라고 합니다.
운영하시는 커뮤니티는 어떤 커뮤니티예요?
온라인 플랫폼으로 1인 기업을 꿈꾸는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해서 온꿈사라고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코로나 터지고 이후에 이제 온라인 많이 붐이 불었었잖아요.
네.
저도 그전까지만 하더라도 그냥 셀러 생활을 오랜 기간 해왔었는데, 그때 많은 분들이 이제 시장에 유입이 되면서 좀 양질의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없었고 좋은 파트너사를 고를 수 있는 안목도 없고 해서 네이버 카페에다가 이제 그렇게 모아놓고 사람들끼리 소통도 하고 교육도 듣고 필요한 플랫폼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예요.
네. 네. 음. 셀러들을 위한 커뮤니티.
네, 셀러도 이제 많이 모이게 되면서 저도 같이 비즈니스 하면서 하고 있어요.
네. 지금도 셀러 생활을 하고 계시고요.
그럼요.
어떤 아이템들을 다루세요?
일단 제가 직접 수입해서 브랜딩까지 해갖고 하는 것들은 생활 가전, 주방용품, 화장실에서 쓰이는 청소하는 것들, 그리고 저는 이제 해외 구매 대행도 하고 있는데, 사실 구매 대행을 하다 보면은 안 다루는 카테고리는 거의 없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 하고 있습니다.
네. 들여와서 브랜딩을 하는 것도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네. 중국 공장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상품 고른 다음에 거기다가 로고도 새기고 조금 변형했으면 하는 부분 변형도 하고, 그리고 우리나라는 이제 코드가 돼지코잖아요.
예. 예.
그걸로 수정도 하기도 하고, 배터리를 조금 더 높은 걸로 썼으면 좋겠다 그럼 배터리도 바꿔 끼기도 하고, 상품 설명서도 다 한글로 만들고 브랜드 스토리도 넣으면서 중국에서 모든 걸 다 작업을 해갖고 들어와서 창고에다 두고 판매가 되면 배송이 되는 그런 걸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네.
온라인 셀러 이걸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2010년, 11년도였던 것 같아요.
그 전에는 혹시 뭐 하셨어요?
그 전에는 회사 다니면서 작은 편의점을 했습니다.
예. 회사에서는 어떤 일 하시는지 여쭤봐도 되나요?
경영기획 일을 했었어요.
예.
롯데라는 회사, 그리고 던전앤파이터 그거 있었던 회사, 코오롱, 거기서 다 경영기획 관련된 일만 쭉 해오다가 직장생활 열심히 하면 저는 정말 임원도 달 수 있고 월급 사장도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죠.
예.
정말 열심히 했었어요.
예.
그런데 몸이 많이 망가지더라고요.
<laughs> 네.
얼굴이 까매지는 거예요. 보니까 간 수치가 되게 안 좋아지더라고요. 혈압도 높아지고.
네.
그래서 아, 이러다가 40 되기 전에 죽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결국에 내가 회사 생활을 열심히 하는 거는 돈을 벌려고 열심히 하는 게 가장 크니까 다른 방법을 한번 찾아보자 라고 생각해서 눈에 가장 먼저 보이는 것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운이 좋게도 그렇게 편의점이 잘 되고, 근데 이제 편의점도 한계를 보인 거죠. 그러니까 인건비가 계속 올랐어요. 그리고 편의점 출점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이거 치킨 게임 될 것 같은데 해서 바로 접고 온라인에 시작을 하게 된 거죠.
네.
앞으로 대세는 온라인이 될 것 같아. 네.
그때도 회사는 다니고 계셨고, 네.
네, 그러다가 온라인이 너무 잘 되고 바빠지는 바람에 회사를 갈 시간이 없었어요.
<laughs> 그 당시 아이템은 어떤 걸 선정하셨어요?
뭘 팔아야겠다, 어떤 비즈니스 해야겠다는 생각은 없었고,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해외 구매 대행이라고 치면은 진짜 몇 개 안 나올 때였거든요.
그렇죠.
부딪혀가면서 시작을 했는데 잘 되는 거예요.
그걸 어디다가 판매를 하셨어요?
자사몰이었어요. 독립 호스트 서버를 가지고 독립된 홈페이지를 가지고 독립된 PG사까지 직접 연결시키고 홈페이지 디자인도 하고 거기다 솔루션을 연결시켜서 대량으로 물건도 뿌리면서 했었던 시절이었거든요.
네. 네.
그때만 하더라도 옥션, 지마켓 정도? 근데 거기서는 이제 해외 구매 대행 셀러를 안 받아주던 시절이었어요. 쿠팡은 티켓으로 쿠폰 해갖고 진짜 밥집에서 뭐 사 먹을 수 있는 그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네. 티몬도 당시 이제 티켓몬스터라는 이름으로 하루에 상품 하나인가 막 계속 올라오던 그 시절.
맞아요. One a day 해갖고 one deal 그런 시절이었죠.
예. 일단 자사몰로 내가 쇼핑몰을 만들면은 이걸 어떻게 사람들한테 처음에 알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때만 하더라도 네이버 마케팅이 다였어요. 지금은 명칭이 좀 바뀌었는데 네이버 지식 쇼핑이라고 있었어요. 최저가를 찾을 수 있는, 근데 사실 최저가를 찾지 못하긴 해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가격 비교를 해서 올려놓게 되면은 클릭당 금액에 비해서 퍼센테이지로 빠지는 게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저의 모든 데이터를 네이버 쇼핑에다가 밀어놓으면은 거기서 EP를 돌려갖고 새벽 1시마다 가격이 새롭게 반영이 돼요.
네.
그렇게 해서 다음날 이렇게 딱 되면은 이제 사람들이 검색을 하게 되면은 동일하게 올린 사람하고 가격 비교해갖고 더 저렴한 데서 사거나 이런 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
네.
정말 많이 쓸 때는 한 달에 광고비만 3천에서 5천 사이를 썼었어요.
아이템이 뭐였는데요?
그때 저도 미국 구매 대행부터 시작을 했는데 애기옷도 있었고요.
네.
그리고 스트리트 패션도 하고, 그리고 아마존 상품 여러 가지 백화점 것도 업로드하고 하니까 상품이 많을 때는 한 200만 개 넘게 그래서 이렇게 쫙 올린 다음에 걸려라 하나.
네.
<laughs> 그때는 그게 통했어요. 지금은 이제 안 되는데 그땐 그런 식으로 해서 장사를 했었죠.
네.
그렇게 온라인 셀러 생활을 하시다가 그냥 나만 또 잘 먹고 잘 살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커뮤니티를 내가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하시는 이유는 뭐예요?
일단 one for the money였고요. two for the 그들이었어요. 왜냐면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잘못된 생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네.
제가 특히 그랬어요. 저는 처음 시작할 때 제가 알고 있었던 구매 대행이 온라인 판매의 전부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5년 동안 그걸 미련하게 해온 거예요. 다른 걸 도전을 못 해보고.
네.
그리고 셀러로 시작해서 셀러로 끝나야 되는 줄 알았었어요. 그래서 저는 좀 시행착오가 많았지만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그런 정보를 얻게 되면은 조금 더 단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함과 동시에 또 그들을 위한 인프라를 만들게 된다면 이 사람들도 좋은 정보를 통해서 성장하고 저희도 이 사람들이 저희 플랫폼을 이용해줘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게 있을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뭐 예를 들면은 제가 이제 해외 구매 대행을 오랜 기간 해왔으니까 누구보다도 플랫폼 그리고 프로그램 이런 건 잘 알 거 아니에요.
네.
셀러의 마인드로. 그럼 제가 소프트웨어를 만듭니다. 그러면 이 소프트웨어는 저의 인사이트가 들어가져 있는 소프트웨어일 거 아니에요.
네.
누구보다 잘 만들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은 셀러들은 이걸로 돈을 버는 거고 저는 프로그램으로 돈을 버는 거고, 이제 이분들이 배송 대행지를 이제 괜찮은 데를 찾고 싶은데 못 찾고 있으면은 제가 또 중국에다도 만들고 미국에다도 만들고 일본에다 만들면서 그 셀러분들에게 나쁘지 않은 서비스로 제공을 하면서 저는 또 인프라가 또 성장할 수 있는 거고 이분들은 믿고 쓸 수 있는 거고, 저는 얼굴이 노출되어 있으니까 나쁜 짓을 할 수가 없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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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렇죠.
또 이제 해외 구매 대행에서 이제 나 남의 상품만 파는 게 너무 힘들어. 내 상품 한번 팔아보고 싶어.
네.
근데 중국에서 수입하는 게 좋다고 하고 제일 저렴하다고 하는데 중국에서 어떻게 수입을 하지?
음.
자, 그러면 교육을 통해서 어느 정도 올라온 다음에 수입 대행 회사를 만들어서 이분들에게 수입을 원활히 할 수 있게 도움을 주고, 수입을 해서 왔는데 이 상품에 인증도 받아야 되고 상세 페이지도 만들어야 되고 마케팅도 고민해야 되잖아요.
음. 음.
인증회사, 마케팅 회사, 디자인 회사 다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게 한국에 들어왔어요. 그러면 어떤 창고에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4PL, 3PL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그 창고도 이번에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이분들이 성장함과 동시에 저도 같이 성장하고, 근데 제 사업이 잘 되려면 이 사람들이 잘 돼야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엄청나게 성심껏 진심으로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음. 아, 이게 그냥 단순히 노하우만 알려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셀러들이 모이게 되면은 난 여기서 플랫폼화 사업을 또 끌어나갈 수 있으니까.
저는 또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국내가 굉장히 꽉 차니까 이제 좀 힘들다는 소리를 많이 듣잖아요, 셀러분들한테.
네. 네.
그러면 우리 이번에 해외로 한번 가보자. 한국에 있는 상품을 일본으로 보내고 미국, 동남아시아 보낼 수 있는 소프트웨어도 개발하고 배송회사도 세팅하고 있고, 그러면은 이제 그분들이 한국에서 치킨 게임 하던 것을 해외에서 경쟁력이 좀 그래도 좀 있는 그런 시장에서 한번 또 쌓아볼 수 있게끔 브릿지 역할과.
네. 아. 이런 비즈니스를 꾸려가는데 결국 내가 커뮤니티가 없으면은 나 혼자 이거를 물량을 다 감당할 수가 없는 거니까 다 같이 움직이면은 이 길도 뚫을 수 있고 저 길도 뚫을 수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그렇게 하면서 점점 점점 회사도 커지고 그분들도 엄청 성장하게 되고 서로 잘 살고 <laughs> 좋더라고요.
구매 대행을 할 때 이걸 내가 미국에서 갖고 올 수도 있고 일본에서 갖고 올 수도 있고 중국에서 갖고 올 수도 있잖아요.
네.
이 나라별로 어떤 좀 특징 같은 게 있나요?
일단 중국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2달은 쉬는 것 같아요. 공식적인 명절은 한 일주일 정도인데 앞뒤로 일주일씩 다 쉬어버리고, 예, 잘 일하던 친구들도 고향에 내려갔다 안 올라오는 경우도 많고, 예.
그렇죠. 민족 대이동이 있으니까. 그렇죠. 보통 한 달짜리로 휴가를 가면 이제 안 올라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죠.
좀 있으면 춘제가 시작되고 가을에는 또 국경절이 있는데 또 추석도 있고 그때가 왕창 쉬어요.
네. 네.
비수기죠, 어떻게 보면은.
네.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또 중국 고객들은 만족하는 정도의 수준을 한국 사람들한테 만족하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야, 이 정도면 괜찮잖아. 그냥 써.
예, <laughs> 그런 게 많아요. 좀 벗겨졌어. 그러면 벗겨지면 벗겨진 대로 한번 써봐.
어, 그럴 수 있지.
기능은 괜찮으니까. 근데 이제 우리나라 고객들은 만족을 못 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아무래도 자본주의가 아니잖아요, 거기가. 그러다 보니까 통제가 많아서 봉쇄령 한번 내리게 되면은 휘청하죠, 회사가.
음, 음, 네.
그 외에는 중국이 되게 매력적인 게 세계의 굴뚝이잖아요. 제조업들이 중국 쪽에 많이 몰려 있으면서 엄청나게 신상품들이 많이 나와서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는 아이디어 상품들 있죠.
음, 음,
이거 되게 신박하다. 대부분 중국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서 소싱을 해서 한국에서 판매를 하게 되면은 품질이 좀 보장돼 있다는 전제하에 한다면 정말 좋은 상품이 많고요.
네, 네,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이 우리나라 화폐로 따졌을 때 좀 환율이 낮잖아요.
네, 네, 네,
일본 저렴하잖아요. 글로벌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일본이 가장 저렴해요. 우리나라에서도 수입하는 상품이고 일본에서도 수입하는 상품이 있는데 그러면 동일한 건데 우리나라에서 사는 게 낫지 않아 라고 할 수 있는데 일본은 인구가 1억 3천만이잖아요.
네, 네,
우리나라는 이제 5천만이잖아요. 처음부터 이제 벤더사들이 물건을 갖고 올 때 수량부터가 달라요. 그래서 가격이 훨씬 더 메리트가 있어요.
음, 예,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절대 만들 수 없는 가전들이 있어요.
예, 음,
시장이 작기 때문에. 하지만 일본은 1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내수가 되기 때문에 어떤 가전을 만들어도 먹고는 살아요.
예, 음,
LG랑 삼성 같은 경우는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메이저 가전 외에는 잘 안 만들잖아요.
그렇죠.
근데 일본은 별 잡다한 게 많아요. 근데 또 장인 정신 장난 아니잖아요. 제품 좋은 게 많아요. 일본 같은 경우는 일본 사람들이 스스로 정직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현금 거래를 해도 세금 신고를 되게 FM대로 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배송이라든가 반품이라든가 이런 부분에서도 자신의 고집도 있고 또 물건도 상태도 굉장히 괜찮게 오기도 하고 비즈니스 오래 하다 보면 차라리 일본이 되게 편하다는 생각을 많이 할 정도로 되어 있어요.
음, 예, 음,
미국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뭐 글로벌의 모든 상품을 다 팔 수가 있죠.
음,
그런데 요즘에는 미국이 조금 브랜드 정책이 전반적으로 좀 바뀌어서 예를 들어서 제가 폴로랄프로렌에서 미국 사이트에서 직구를 하고 싶어요. 제일 싸거든요, 미국이.
예,
그래서 미국 폴로랄프로렌 구글에서 치잖아요. 딱 들어가잖아요. 그럼 co.kr로 들어가요. 여찌저찌 VPN 깔아서 겨우겨우 들어가잖아요.
예, 예,
그러면 한국 카드를 안 받아줘요. 한국에도 있으니까 한국에서 사라고. 더 비싸요, 여기가. 대부분 그래졌어요. 아예 사이트 접촉 자체를 못하는 곳이 많아서 미국 같은 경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존이 제일 괜찮고요.
음, 음, 예,
건강기능식품 그리고 기타 여타의 브랜드들 정도는 하는 건 괜찮은데 좀 예전만큼 트래픽은 높지 않다.
음, 음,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는 부가세를 20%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여행 가서 여권을 내밀고 사게 되면은 나와 있는 가격의 20%를 빼고 우리가 살 수 있어요. 대신 뜯어보는 거는 한국에서 뜯어봐야 되잖아요.
네, 네, 네.
구매 대행도 마찬가지로 내가 사서 한국으로 들어와서 최종 유저가 한국 사람이잖아요.
네. 네.
부가세 20%를 환급받을 수 있는 배대지를 활용하게 되면은 정말로 매력적일 수 있죠.
온라인이 오프라인보다 매력이 있으니까 온라인 쪽으로 하시는 거죠.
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라인이 오프라인에 비해서 또 떨어지는 점도 있나요?
하나 있다면 저희가 플랫폼에 입점을 해서 장사를 하잖아요.
네.
가게가 하루아침에 없어지진 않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오프라인은요. 경쟁점이 들어선다고 하더라도 천천히 죽거나 아니면 경쟁에서 이길 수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온라인에서 이제 조그만 그런 정책 위반이 되거나 그러면은 눈 깜짝할 새에 그냥 사라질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온라인 셀러들은 항상 자기가 주로 사용하는 메일을 늘 확인해야 돼요.
네.
어떤 경고가 날라왔는지, 플랫폼의 정책을 위반한 거는 없는지, 그런 것들이 조금 민감해요.
음. 음.
정산대금도 묶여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1년 동안.
<laughs>
그리고 대부분 나쁜 짓을 하려고 해서 하는 사람보다도요, 정상적으로 운영하는데 의도치 않게 자기도 몰라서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저도 그런 경우가 더러 있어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매출이 갑자기 하루에 엄청 많이 찍은 적이 있었어요.
예.
그랬더니 스마트 스토어에서 비정상 거래로 인식이 돼서 정상금을 줄 수 없다는 거예요.
음.
소명하라는 거예요.
네.
아니, 정상적인 거래를 비정상 거래처럼 보고 정상적인 거래를 어떻게 소명을 하냐고. 실체가 없는 무슨 상품인 것 같다 이렇게 하면서 애매모호하게 얘기를 하니까 뭘 어떻게 소명해야 될지도 모르겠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전 노심초사했죠. 정상금이 거의 한 2억 정도가 며칠 동안 나왔던 매출 전체가 다 묶인 거예요. 그래서 막 소명하는데 좀 될 거라고는 생각을 했었어요.
네.
거짓말이 없었으니까.
네.
근데 그 간에 또 마음은 또 편치는 않잖아요.
네, 그쵸.
그런 건 좀 있어요. 플랫폼의 눈치를 안 보고 싶은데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아, 그쵸.
저는 그래서 셀러 하시는 분들한테 늘 이런 얘기를 해요. 지금은 셀러 하시면서 내공을 많이 쌓으시고 이 바닥에 대해서 많이 좀 알게 되신 다음에 언젠가는 pivoting을 꼭 좀 하셨으면 좋겠다고.
네. 음.
셀러가 많이 늘어나서 계속 셀러 생활을 할 수도 있지만 셀러가 많아짐에 따라서 필요한 연관 비즈니스들이 많다.
네.
뭐 디자인 회사를 차려도 되고 마케팅 회사를 차려도 되고 많지 않느냐.
음.
여러분들이 잘하는 것과 그동안 셀러에서 배웠던 노하우를 가지고 한 번 정도는 pivoting을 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
네.
우리가 B2C가 제일 힘들고 부가가치가 제일 낮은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도 그렇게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음. 예, 예.
근데 제가 교육을 하는 입장이니까 제가 제 비즈니스를 그래도 잡고 있는 거거든요.
예.
솔직히 진작에 놓고 싶었어요. 옛날에. 너무 힘들어요.
<laughs>
B2C들 고객들 상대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예.
근데 뭐 어떻게 해요. 뭐 열심히 해야죠. 저도.
<laughs> 커뮤니티도 운영하시면서 온라인에 또 많은 꿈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이 봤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무조건 실패하는 사람의 특징.
첫 번째는 너무 이 비즈니스를 쉽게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이요. 잘된 사람들이 최근에 많았잖아요. 젊은 친구도 많았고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인 내용만 듣고 그 숨은 노력은 사실 알면서도 보기 싫었던 부분들 있잖아요.
네.
그러면서 나도 할 수 있겠지 하고 무척대고 들어가거나, 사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이 정도 이상의 노력은 들어가야 임계점을 넘어서 사업에 성공할 수 있잖아요.
네.
내가 직장 생활에서 9 to 6 하면서 받았던 월급이 아니라 더 높은 걸 바라고 들어왔는데 9 to 6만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초반에 조금 노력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그런 게 좀 없으면 쉽지 않은 거 하나랑, 두 번째는 너무 안전마진의 확보를 열을 올리는 사람들 있죠.
음.
이것도 엄연히 비즈니스고 리스크가 있으면은 하이 리턴이 있는 건데, 예금으로 표현하자면은 원금이 보장되는 예금은 사실 이율이 낮잖아요.
음.
근데 원금이 보장될 수 없지만 조금 risky하지만 그래도 한번 내가 모험을 걸어보면은 당연히 리턴이 크잖아요.
네.
이거는 이제 어떤 걸로 예를 들 수 있냐면, 내가 이 상품의 확신을 느껴서 이 상품을 한국에서 수입해서 팔려고 하는데 못 팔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게 두려운 거예요. 한 번 정도는 내가 그 선을 넘어야 되는데 내가 재고도 좀 가져가면서 공격적으로 좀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좋은 상품 갖고 왔다고 쳐도 어느 정도 마케팅 비용도 공격적으로 좀 집행도 해주고 하면서 느끼는 경험들을 통해서 더 성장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너무 안전마진 확보에만 열을 올리시는 분들은 쉽지 않죠.
네. 음. 네. 음. 생각이 그쪽으로 좀 매몰되게 되죠.
네, 그리고 수동적으로 그동안 월급을 받으면서 생활하셨던 분들이 능동적으로 자기가 주체가 되고 행동대장처럼 앞에 나와서 진두지휘해야 되는데, 매번 자기가 책임져야 됐던 부분만 했던 분들이 갑자기 트랜스퍼돼서 사업을 한다는 게 관성의 법칙을 깨기 쉽지 않잖아요.
음.
그런 거 적응 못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고요.
음.
그리고 진짜 마지막은 뭐냐면 쉽게 상처를 받는 분들. 일을 하다 보면은 가끔 쌍욕 먹을 때도 있고 직원들한테 뒤통수 맞을 때도 있고 본의치 않게 잘못된 상품이 들어와서 다 폐기 처리해야 될 때도 있고 한데, 사실 사업을 하다 보면 그런 건 굉장히 마이너한 부분이거든요.
네. 음.
고객하고 또 방어를 해야 될 때가 있어요.
네.
내가 여기서 포기를 해버리면 손해가 커지는 거. 근데 내가 잘못한 게 아니야. 근데 무작정 고객이 우긴 대로 다 해줄 수는 없어.
음.
근데 고객하고 대립각을 세우면서 싸워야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아마 좀 롱런하기 힘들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처음에 온라인 사업을 시작하셨을 때 회사를 다니면서 부업처럼 시작한 측면이 있잖아요.
네.
그럼 지금도 어떤 일을 하고 계시면서 이렇게 부업으로 한번 온라인 셀러 이쪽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조언.
부업으로 하더라도 목적이 두 가지가 있다고 보거든요.
예.
첫 번째는 진짜 부업에서 시작해서 부업으로 끝낼 사람이 있고, 부업으로 해서 본업으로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두 가지 목적을 명확하게 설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그냥 나는 단순히 부업을 하다가 잘 돼갖고 나가면은 처음에 했던 목표보다 더 커진 목표가 생기는 거잖아요. 준비가 안 된 상태로 나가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실제로 부업할 땐 잘 됐는데 나가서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음.
처음부터 내가 부업으로 시작했지만 잘 되면 퇴사를 하고 본업으로 가야지 라고 하면 또 로드맵이 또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처음부터 목표를 잘 설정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부업을 하더라도 시간만 잘 쓰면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거든요.
음.
물론 내가 놀 거 다 놀고 할 거 다 하고 넷플릭스 볼 거 다 보고 하면서 부업을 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네.
내가 추가적인 소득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면은 분명히 나의 에너지의 일부는 써야 돼요.
희생을 해야 돼요. 그리고 부업으로 4시간 투자했는데 한 달에 300 벌었는데 내가 9시간을 쓰게 되면 900만 원, 1000만 원 벌겠지? 아니거든요.
음.
그리고 부업을 해서 하루 3시간밖에 못 하는데 전업을 하게 되면 하루 9시간 하겠지? 그것도 아니거든요. 명확한 스케줄 안에 내가 명확한 목표를 이뤄나가는 과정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업종이든 사실 뭐 블루오션은 없다고 하잖아요. 다 늦었다고 하잖아요. 이미 뭐 잘 될 사람들은 옛날에 다 차려서 다 잘 됐고 지금 이제 뭐 끝물이다, 레드오션이다 이런 말들이 있는데 진짜 이런 거는 전혀 상관없다고 보세요?
틀린 말씀 아니에요. 그런데요, 새로운 방법은 계속 나와요. 저는 테스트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예를 들어서 중국 구매 대행 배송이 늦으면 이 배송이 늦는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없을까 해갖고 재고를 미리 사입해놓고 판매를 해본다든가, 잘 나가면 정식 수입해서 한번 해본다든가, 가격을 조금 더 낮추면은 유입이 얼마나 되고 구매 전환 얼마나 되고, 이런 테스트를 엄청 많이 하고, 그리고 새로운 플랫폼의 입점도 되게 많이 해요.
음. 네. 음.
예를 들면은 한정판을 판매하는 크림이라든가, G마켓에서 운영하고 있는 스마일 배송이라든가, 그리고 내년에는 경기 침체가 계속 될 것 같잖아요.
음.
스태그플레이션, 물가는 오르고 소득은 한정적이고, 그래서 경기 침체 아이템이 엄청 뜰 것 같아요. 그래서 상품적인 측면에서 소싱을 그렇게 먼저 도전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예를 들면 비싼 피부과에 안 가도 내가 아이템 하나만 가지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건 없을까?
아, 그런 걸 경기 침체 아이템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제가 그냥 명명한 거예요.
아,
예, 그런 건 없어요.
네.
아니면은 비싼 밥값 대신에 내가 집에서 뭘 싸갖고 왔을 때 필요한 건 뭐가 없을까?
음.
저렴한 취미가 없을까? 그거를 위한 아이템은 없을까?
음. 소비를 줄이려고 하는 사람들을 타겟으로 한 상품군들.
그렇죠. 그리고 내년부터는 일회용품이 금지가 되니까 일회용품을 금지했을 때 내가 그래도 커피는 먹어야겠고 그럴 때 어떻게 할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면서 테스트를 많이 하고 지금도 중국에서 준비 중이에요.
음. 음.
온라인은 자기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 어떤 아이템을 어떻게 적용하는지에 따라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평범한 서랍장인데 이 서랍장이 누군가에게는 학용품을 넣는 서랍장으로 판매가 될 수 있겠지만은 어떤 사람은 다른 용도로도 쓸 수 있는 거잖아요.
음.
명명하기에 따라서 새로운 시장이 열릴 수도 있거든요.
그쵸.
뭐 이건 하나의 작은 예고, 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아서 한번 좀 도전해보는 건 나쁘지 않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음. 앞으로 꿈이 있으시다면?
저는 사실 경제적으로 자유를 누린다고 하는 그 기준의 금액이 돈이 되게 낮아요. 그러니까 저는 유튜브를 하기 전에 이미 그걸 이뤘기 때문에 지금 이제 회사가 커지면서 직원들이 많이 함께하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 사람들도 좀 돈을 많이 벌고 셀러들도 돈을 많이 벌고 하면서 세상이 빨리 변하니까 제가 무언가 되겠다고 하는 건 자체는 의미가 없고 상황에 따라서 무언가 필요하면 계속 만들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특히 젊은 세대분들 중에서는 기회조차 못 받은 친구들이 많잖아요, 최근에.
음. 음. 네. 음.
그런 분들도 좀 도움을 많이 주고 싶어요.
음. 음.
정말로. 그래서 처음 시작하지만 사기 안 당하고 눈팅이 안 맞고 하면서 괜찮은 비즈니스를 이어나갈 수 있게끔 하는 커뮤니티를 만들고 싶기도 하고, 작은 욕심이 하나 있다면 제가 간이사업자로 시작을 했거든요.
음. 네. 네.
간이사업자 출신 셀러도 exit를 할 수 있는 회사를 만들 수 있다는 걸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투자를 받아서 작게나마 한번 exit를 하는 걸 보여주게 된다면 저의 후배 사업가 분들도 자기 꿈을 조금 더 높게 설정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런 마음으로 요즘에 즐거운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다. 까레라이스 채널에 나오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개인적으로는 되게 어려울 줄 알았어요. 아, 내가 오면은 괜히 민폐를 끼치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질문도 너무 정성스럽게 잘 준비해 주셔서 오늘 너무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고요.
네.
혹시라도 온라인 쪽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이 생겼다고 한다면 한 번 정도 도전해 보는 거는 무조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큰 돈 잃는 비즈니스는 아니거든요. 잃어봤자 어느 정도의 시간 정도예요. 그리고 알면 좋은 거니까 많이들 도전을 해보시고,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어요.
네.
투트랙이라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할 수 없었던 혹은 시간 제약 때문에 다 말씀 못 드렸던 그런 내용들은 저희 채널에 오셔서 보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 더 유튜버이자 좋은 사업가로 기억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투트랙님 모시고 온라인 비즈니스에 관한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 가졌고요. 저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까레라이스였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